아니, 뭘 그렇게 힘들게 나릅니까? 사내도 아닌 여인의 몸으로 말입니다. 아, 왕겨에 불을 붙일 모양인데 연기만 나니 갈수록 태산입니다. 근데 이 상황을 지켜보는 한 사람, 아주머니인가 했더니 아저씨입니다. 대체 이 남자의 정체는 뭘까요?
아, 뭘 그렇게 꿈을 대냐. 네 시어머니가 입맛이 없으시대잖냐. 너 시집 오기 전까지 직장이 있어야 숟가락을 들었던 사람이야, 네 시어머니가.
<coughs> 아버님, 좀 더 효율적인 방법을 찾아보는 건 어떨까요? 아, 제가 인터넷이라도 뒤져보...
그러면은 왕개 놔두고 두엄 알지, 두엄. 그 저기 뭐 거름 주는 거 그거. 그 속에 삭히는 게 제대로인데. 뭐 그거 한번 해볼 테야?
아버님, 이거 그냥 제가 열심히 <laughs> 붙일게요.
아, 저 빨리빨리 붙여라. 이거 해
아, 남잔 여인의 시아버지였군요.
그렇게 해도 되겠어? 옆으로 붙여, 옆으로.
어떻게 시어머니도 아니고 시아버지가 이렇게 시집살이를 시킬까요?
이제 여기 우리 집 아니야. 가자.
그래. 같은 핏줄끼리 나가서 잘 먹고 잘 살아라.
새파랗게 젊은 사람이 잘도 참는다 했는데 사달이 난 모양입니다. 대체 시아버지와 며느리 사이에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많은 지원을 하여 주셨기에 감사의 마음을 담아 드립니다.
한 중고차 매매단지의 판매왕 시상식. 시커먼 남자들만 수두룩할 것 같은 이곳에 여자, 그것도 나이 지긋한 이 아주머니가 오늘의 주인공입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52개월 연속이면 기네스북감 아닙니까?
네. 120개월 채우고 그만둘라고. 딸 식구들이 있어서요. <laughs>
남자들 사이에서 승승장구하는 기센 여자 영자씨입니다. 동네 아줌마들 수다가 끊이지 않는 이곳. 여기에도 독특한 캐릭터의 아저씨가 끼어 있습니다.
한편.
옆 동네 통장 딸 있잖아. 걔가 이혼하고 재혼했는데 그 재혼한 남자가 애 친아빠래.
아이고, 아이 그저 전 남편 바보 아니야? 어?
아이고, 효기 언니는 뭐 별 수 있을 것 같아. 여자가 작정하고 덤벼들어봐라. 거기다 이쁘기까지 해봐라.
아니, 말이 나왔으니까 말이지. 우리 동구 엄마가 그럴 미모나 갖췄으면, 아이고, 아이 꽃가면 아무나 둥.
아유, 동거 엄마 오셨어요?
아, 예.
이분이 바로 영자 씨의 남편 효기 씨입니다.
아이, 가서 밥들 안 해?
노시다들 가세요.
네, 네. 들어가세요.
바깥일 하는 영자 씨와 집안일 하는 효기 씨. 10년 전 효기 씨가 권고사직을 당하고 각자의 적성을 찾은 부부는 동네에서도 남녀의 역할이 바뀐 커플로 유명합니다.
아이고, 하여튼간 저 부부도 참 신기한 조합이다. 어? 안 그래?
신기한 조합이지 말고.
얘들아, 밥 먹자. 여보.
오늘 저녁 밥상의 화제는 단연 영자 씨가 부상으로 타온 여행 상품권.
아이, 근데 그저 뭐 코딱지인가 뭔가 그건 뭐냐?
에이, 아빠, 코딱지가 아니고 코딱지나 바르겠지. 그나저나 이번에 여행권이야? 오, 역시 우리 엄마. 나 다음 주에 당장 시간 돼.
나는 안 되니까 당신이 애들 데리고 다녀오든가.
저도 다음 주 봄까지 프로젝트 들어가서 이번에 휴가 내기 좀 어려울 것 같아요.
그럼 뭐 다빈이랑 아빠랑 우리 셋이 다녀오면 되지 뭐. 아빠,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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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콜!
이 집안 남자들만 아주 신이 났습니다. 주부 내공 10년의 효기 씨. 오늘도 마트 마감 시간 맞춰 장을 보고 오는 길입니다. 그때 갑자기 전봇대 뒤로 몸을 숨기는 효기 씨. 저건 며느리 세영 씨 아닙니까? 그런데 혼자가 아닙니다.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말고. 이렇게 바래다 주니까 옛날 생각난다.
아, 웃겨 정말. 뭐야 새삼스럽게. 오빠 얼른 가. 우리 시아버님 이 동네 마당발이라 눈에 띄는 날엔 어떤 소문이 날 괴롭힐지 몰라. 얼른 가.
알았어. 알았다고. 간다.
조심해서 가.
일하는 며느리니 귀가 시간이야 그렇다 치고 두 사람 대화 내용이 심상치 않습니다. 효기 씨 뭔가 냄새가 난다 싶습니다. 잠시 후 모르는 척 집으로 돌아온 효기 씨.
인제 들어왔니?
아버님. 저 오늘 회사에서 회식이 있었거든요.
아, 밤길 위험할 텐데 동구한테 전화를 하지.
아, 저 그냥 택시 타고 왔어요. 어차피 다빈 아빠도 피곤할 텐데요, 뭐. 그럼 들어가서 쉬세요.
응, 응, 응.
입에 침도 안 바르고 거짓말하는 며느리. 이쯤 되니 세영 씨가 의심스럽다 못해 괘씸해집니다. 결국 효기 씨 일을 벌인 모양입니다. 평소엔 열 엄두도 못 내는 아들 며느리 장롱을 난장판으로 만들어 놨습니다. 근데 이건 사진첩 아닙니까? 효기 씨 대체 이걸로 뭘 하시려고요? 그런데 곱슬머리의 저 남자, 어제 세영 씨를 바래다 주던 그 남자 아닙니까? 그때 세영 씨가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두고 온 서류를 가지러 온 길인데요. 효기 씨 딱 걸렸습니다. 이제 어떡하면 좋습니까?
아버님! 여기서 뭐 하고 계시는 거예요?
아, 여기 동구 녀석 그 장롱에다 처박아둔 빨래 없나 찾다가. 아니, 근데 내가 네 물건 허락 없이 본 건 잘못했다만 그래도 네 시애비인데 나한테 이렇게 소리 질러도 되는 거냐?
아, 저기, 저 그게 아니고요, 아버님.
아니, 지금 뭐가 아니야?
세영 씨를 끔찍히 아끼던 효기 씨였는데 사진 한 장에 심사가 뒤틀린 모양입니다.
아버님.
그날 밤 밤잠까지 설치는 효기 씨. 며느리가 바람이라도 피웠을까 봐 걱정이신 건가요?
이거 아무래도 이상하네.
대체 뭐가 이상하다는 겁니까?
맛있지, 다빈아?
혼전 임신을 해서 다빈이를 낳은 세영 씨. 의심스러운 게 아주 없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귀여워. <laughs> 에헤, 근데 뭐 딱히 누구 닮았는지 모르겠다.
아, 닮긴 누굴 닮아. 똑 부러진 게, 아, 딱 나지.
아니, 이 곱슬머리는 어쩔 거고.
아유, 다빈아, 너는 누굴 닮았어? 머리가 곱실이냐.
특히 다빈이의 이 곱슬머리. 어디서 튀어나온 유전자인지 알 길이 없습니다.
아, 가자, 가자, 가자.
게다가 식성은 또 어떻고요? 콩이라면 기겁하는 동구 씨와는 딴판입니다. 도대체 다빈이 누굴 닮은 걸까요?
아빠는 콩이 맛이가 없어?
응? 아, 아빠는 텁텁하게 씹히는 이 맛이 싫어. 할아버지도 싫어해.
난 맛있네. 할아버지도 먹어.
혹시 박씨 집안 핏줄이 아닐 수도? 설마요. 하지만 만에 하나 사실이라면 어쩝니까? 효기 씨 마음에 지옥문이 열렸습니다. 다음 날 효기 씨가 마트 대신 사무실이 즐비한 건물을 찾았습니다. 아, 여긴 유전자 검사센터 아닙니까? 효기 씨 기어이 아들과 손자의 친자 확인 검사를 하기로 마음을 먹은 모양입니다.
이걸로는 좀 부족할 것 같고요. 그 대상자 두 분의 머리카락 같은 자료가 좀 더 필요할 것 같은데. 아, 예.
맞벌이 부부에겐 황금 같은 주말 아침. 그런데 세영 씨 여기서 뭐 하시는 겁니까?
아직 멀었냐? 아니 그렇게 붙이면 돼? 아 얘를 이렇게 손으로 붙여 두 손으로.
이렇게요?
해 다 가겠다, 해 다 가겠어. 아씨. 자.
아버님 이거.
아 빨리 앉아 붙여. 무슨 빨리 붙여 빨리.
시어머니가 좋아하는 집장을 만드는 건데요.
이게.
아니 세상에, 아이고 이게 무슨 일이야?
아 당신 집장 먹고 싶다며.
아이고 전기밥솥에 대충 하면 될 일을.
그런 맛이 나나? 당신 며느리가 당신 위해서 한다는 거야. 그냥 고맙습니다 하고 먹어. 안 그러냐? 아, 안 그러냐고!
네? 네. 아, 네, 네, 네.
알아서 잘하라고. 갑시다.
며느리 구박하는 방법도 가지가지. 세영 씨 헉소리가 절로 나오겠습니다.
저거 봐라, 저거. 이렇게 힘이 없어. 어?
아버님.
아, 집장이 끝이 아니었나 봅니다.
이건 또 뭐라니?
아이, 동구 아빠 무슨 일 있어?
아, 새삼스럽게 철마다 있는 일인데 뭘. 아유, 나도 이제 내일을 모르는 나이야. 아이, 차근차근 가르쳐야지.
아니, 갑자기 왜 그러는 건데? 어? 아이고 참나, 저 사람 속으로 알다가도 모르겠네.
요즘 같은 세상에 풀먹인 이불 호청에 다듬이질이 웬 말입니까? 시어머니도 혀를 내두른 시집살이, 효기 씨의 꿍꿍이는 과연 뭘까요?
아버님 때문에 힘들어 죽겠다고.
잘 참는다 했더니 세영 씨 그날 밤 동구 씨를 불러냈습니다.
지금 아버님 일부러 일부러 저러시는 거야. 며칠 전에 우리 방에 들어가서 내 물건에 손대고 계시길래 내가 뭐라고 한마디 했더니 나 골탕 먹이려고 일부러 저러시는 거라고.
진짜 그렇게 생각해?
그게 아니면 뭐?
그런데 동구 씨 태도도 어째 냉랭하기 그지없습니다. 위로는커녕 면전에 다짜고짜 서류 뭉치를 들이미는데요.
유전자 검사?
이건 효기 씨가 몰래 의뢰한 유전자 검사 결과지 아닙니까? 결과는 그렇다 치고 어쩌다 동구 씨가 이 서류를 갖게 된 것일까요? 이야기는 효기 씨가 검사를 의뢰한 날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사실 그날 오후 효기 씨는 아들을 찾아갔습니다.
어서 와.
아빠 여기까지 웬일이야?
아이고, 저 다른 게 아니고 여기. 아, 그저 모르겠다. 저기 여기 저 세혁 옆에 그 서 있는 이 남자 아니야?
아, 누구?
요 남자. 어.
언제 또 사진은 찍어두었답니까? 참 재빠르기도 하십니다. 그런데 동구 씨 역시 이 남자와 안면이 있는 모양인데요. 결혼 전 세영 씨 집 앞에서 새벽까지 그녀를 기다린 동구 씨. 그날 동구 씨는 보지 말았으면 좋았을 장면을 목격하고 맙니다.
세영아, 괜찮아? 집 다 왔어. 아, 비번 불러, 비번.
4.
낯선 남자 등에 업혀오는 술 취한 내 여자.
거기까지면 좋았을 텐데 동구 씨는 하지 말아도 됐을 상상까지 하게 됩니다. 피 끓는 20대 남녀가 술에 취해 한 방에 들어갔으면 필시 그렇고 그런 일이 일어난 것이 인지상정. 마치 지켜본 듯 눈앞에 그려지는 광경을 동구 씨는 머릿속에서 지울 수가 없었습니다. 다음 날 천국과 지옥을 오가던 동구 씨 더 이상 참지 못하고 세영 씨를 찾아왔습니다.
내일 보자니까 나 컨디션도 꽝인데.
나 실은 어제 다 봤어.
뭘?
그 선배가 너 업고 들어가는 거.
그게 뭐? 야, 너 설마 지금 그 선배랑 나랑 무슨 일 있었다고 생각하는 거야?
아니, 그건 아니지만
아니긴 뭐가 아니야! 야, 너 그렇게 나 의심할 거면 우리 헤어져!
널 못 믿는 건 아닌데. 세영아,
아니긴 뭐가 아니야!
세영아, 내가 잘못했어. 내가 미쳤었나 봐.
뭘 잘못했는데?
하지만 세영 씨의 당당한 태도에 기가 눌린 동구 씨. 그렇게 기억 저편에 묻었던 그 남자의 얼굴을 오늘 다시 본 것입니다. 오래전 그날 밤의 진실을 이제라도 밝혀야겠다 싶었던 동구 씨. 결국 아버지 뜻에 따라 머리카락까지 뽑았습니다.
내가 할게.
그런데 다빈이가 친자가 아니란 결과까지 나왔으니 그렇게 냉랭했던 것입니다. 세영 씨는 검사 결과는 그렇다 치고 동구 씨가 자신을 믿지 못했다는 사실에 더 화가 났습니다. 아, 이 부부 어쩌면 좋겠습니까? 다음 날 세 사람은 검사를 의뢰했던 연구소를 다시 찾았습니다.
절대 오류 가능성은 없습니다.
들었지? 네 귀로 똑똑히 들었지?
절대 그럴 리가 없어요. 여보, 아니야. 이거 아니야.
아니긴 뭐가 아니야. 결과가 이런데.
세영 씨 정말 난감한 상황. 다빈이는 정말 동구 씨의 친자가 아닌 걸까요?
다빈아, 가자.
이런 못된 것 네가 어떻게 우리한테 이럴 수가 있냐? 어?
응. 물어 뭐해? 뻔뻔하게 우리 집에 들어와 사는 거 보면 몰라?
다빈아, 가자.
여기가 우리 집이잖아.
여기 이제 우리 집 아니야. 가자. 비켜.
그래, 같은 피조끼리 나가서 잘 먹고 잘 살아라.
이혼 소송이랑 위장 청구랑 다 할 테니까 너 딱 기다려.
못된 것 같으냐고.
시아버지 씨 입장에서는 며느리 가 혼전 임신이었기 때문에 유전자 검사를 하게 됩니다. 그런데 결과적으로 친생자가 아니라고 나오니까 용서를 할 수 없는 상황에 놓이게 된 거고요. 며느리는 절대 오류가 있을 수 없다는 이야기를 들으니까 분하고 억울해서 아이를 데리고 가출까지 하게 된 상황입니다. 한마디로 집안이 풍비박산 나게 된 것입니다.
한 달 후 길길이 날뛰던 동구 씨가 다빈이를 찾아왔습니다.
아빠가 다빈이 보러 오려고 했는데 빠방하고 빵 부딪혔대.
그랬어? 당신 여기는 웬일이야?
우선 집에 들어와. 들어와서 얘기해.
오늘은 그냥 가. 다빈이 앞에서 험한 꼴 보기 전에. 다빈이 좋아하는데.
동구 씨뿐만이 아닌데요.
할아버지!
다빈아.
막말을 서슴지 않던 효기 씨까지 세영 씨를 찾아왔습니다.
무슨 일로 오셨어요?
내가 미쳤었다. 세익이, 나 용서 안 해도 되니? 돌아만 와다오.
할아버지 보고 싶었어요.
다빈아.
같은 핏줄도 아닌 다빈이를 안고 눈물까지 흘리는 효기 씨. 대체 그동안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여보! 동구야! 이리 좀 나와봐! 세상에, 아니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응?
아니, 저, 왜? 왜 무슨 일인데?
이게 다 뭐냐? 어?
세영 씨는 억울한 마음에 효기 씨가 검사를 의뢰했던 그 업체에 다시 유전자 검사를 맡겼습니다. 하지만 검사 결과는 180도 달라졌습니다.
아니, 저기, 이럴 리가 없는데.
맞아. 절대 우리 가능성이 없다고 했어.
이 바보 부자 때문에 새끼 같은 내 며느리 내 손주 내쫓은 거 아니야? 어? 이제 어쩔 거야? 어쩔 거냐고!
이게 다빈이 엄마가 조작한 거 아니야?
아이고, 아저씨! 아니, 아줌마. 당신 드라마 봐도 봐도 너무 봤어. 어? 너무 봤다고! 당장 가서 내 며느리 내 손주 찾아와. 안 그러면 이 집안에 발도 못 붙일 줄 알아, 둘 다!
유전자 검사 업체의 실수로 한 가족이 풍비박산난 것입니다.
친자가 아니라는 검사 결과를 믿을 수 없었던 며느리 씨는 유전자 검사를 다시 의뢰했습니다. 남편 씨의 친자가 맞다는 것이었습니다. 결국 부부는 유전자 검사 업체 B사를 상대로 낸 손해배상 청구 소송에서 B사는 2천만 원을 지급하라고 승소 판결했습니다. 그리고 다행히 는 현재 이혼하지 않고 다시 한 집에서 살게 됐습니다.
닦은 거 접시는 거 제자리 좀 놓고 그래.
세영 씨를 못 잡아먹어 안달이던 효기 씨와 동구 씨 부자.
여기 행주 뭐야, 저 더러워가지고 말이야.
그 신세 한번 처량해졌습니다.
여기 기름때 하나도 안 졌잖아. 어? 그리고 세정제 쓰지 말랬지. 베킹소다 쓰랬지. 너는 머리도 없냐?
에휴, 효기 씨 그렇게 큰 소리 칠 입장은 아닌 것 같은데 말이죠.
할아버지랑 아빠 소리 꺼!
믿지 못하는 순간 열리게 되는 마음의 지옥문. 그렇게 시작된 불신의 늪은 죄 없는 사람들까지 불행에 빠뜨릴 뻔했습니다.